안녕하십니까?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왜 우리만 피휘를 하나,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 부산의 옛 이름이, 즉 옛 한자가 부자 부자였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서 그 이유는 일야부자. 제가 여기 사진을 준비를 했는데 히노도미코라는 이 일본 여인 때문에 부산의 부자가 부자 부자에서 가마솥 부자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지난 시간에 드렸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또 다른 이유는 왜 일본도 하지 않는 피휘를 우리가 해야 하는가라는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다시 얘기하면 일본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후지산, 그 후지산을 한자로 부사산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요. 만약 일본이 정말로 이 부자 부자의 피휘를 원했다면 그들이 상징하고 있는 부사산, 즉 후지산의 이름도 피휘를 했을 것이다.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왜 일본도 하지 않은 피휘를 우리가 해서 부산의 부자가 가마솥 부자로 바뀌게 되었는가라는 이런 이야기입니다. 제가 이 내용을 살펴보면서 느낀 것은 우리가 미리 피휘를, 일본도 하지 않는 피휘를 우리가 알아서 했다라는 것이 자존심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그런 느낌이었었고요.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역사 바로 세우기 내지는 자존심 바로 세우기라는 그런 관점에서 바꾸고 싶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바꿉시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